네, 어, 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네, 비움갤러리 보시면은 다 보실 수 있고요.
예.
네, 제가 얼굴 이렇게 나오네요. 네. 편하게, 네, 네, 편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이 자리에 어, 이담영 작가님의 예, 개인전 오프닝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아, 지금 공부하고 오시느라 시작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예, 길게 안 할게요. 네. <laughs> 네. 음, 이 자리에 그 <laughs> 아니, 통화하세요.
아니요, 통화.
급한 거. 네네. 이담영, 이담영 작가님이 저희 갤러리에서 개인전 하겠다고 처음 찾아오셨을 때 좀, 예, 제 표정 아시죠? 저는 거짓말 안 해요.
네네.
<laughs> 좀 암담했었는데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나 하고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본인이 직접 그 느낌을 아시고 <laughs> 그 느낌을 아시고, 예, 열심히 이, 공부도 하시고, 어, 알 거 찾아다니시고 하면서 이렇게 풀어내셨어요. 그래서 짧은 기간 안에 이렇게 좋은 작품들을 풀어낸 것을 정말 저는 기적과 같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정말 열심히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열심히 하신 이담영 작가님을 위해서 한번 박수. 다음에도, 어, 더 잘할 수 있기를, 더 나아지는, 어, 작품들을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하고요. 네, 오늘 오신 분들 중에서 몇 분만 소개를 드릴게요. 수요예술사진클럽 단장님, 김영남 단장님?
강영남.
강영남, 아, 강영남 단장님.
아,
네.
제, 제 땀이야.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 그리고 고문님 중에서 황인규 고문님. 아, 예. 네, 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스텔라 스트레인저스 수업을 하시는, 예, 박현두 교수님. 예.
와.
그, 그 작품들이 나오는 데까지 아주 큰 역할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혹시라도 한마디라도 하시려면 기회를 드릴게요.
네. 어, 우선 이혜경 선생님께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사실 방향 찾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본인이 열심히 시행착오를 하셔서 좋은 방향을 찾으셨고요. 또 이 오랜 시행착오를 통해서 좋은 작업을 마련하고 발전시킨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그러면 이제 소가, 소개를 드려야 되는데 다 소개해달라고 스스로 셀프로 얘기하실 분. 아, 예, 예. 네.
저는 그
자리 들어가셔서
아, 네.
작가 아버지 되는 사람인데요.
아, 예, 예.
조금 전에 부산에서 차를 몰고 왔습니다.
아,
근데 제가 여기서 나설 자리 아닌 것 같은데 제가 강렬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마디 좀 드리겠습니다. 다 사진에 관한 전문가들이신데 사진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이런 얘기 한다는 게 좀 아주 우스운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어떤 면에서는 전문가들의 그 전문적인 지식보다 일반인들이 또 보는 건 좀 또 시각이 다를 수 있으니까 예, 그런 각도에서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뭐 흔히 사진 그러면 뭐 문자 그대로 있는 그대로 이제 베끼는 건데, 제가 여기 와서 보고 느낀 게 언제 옛날 이야기고 현대 사진은 뭔가 어떤 강렬한 어떤 연출을 통해 가지고 에, 작가의 사상이나 뭐 표상이나 감성을 갖다가 이렇게 표출할 수 있다는 데 아주 그 강렬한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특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핵심은 뭔가 하면 저는 물에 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뭐 자칭 <laughs> 아마추어 물 연구가인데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뭐 탈레스가 그리스 그 만물의 근원은 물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요, 물에서 모든 생명이 탄생됐는데 최초의 거시적인 식물이 바로 이끼가 아닐까 싶어요. 이건 제 생각입니다. 물론 보이지 않는 뭐 아메바나 뭐 박테리아 있겠습니다만은 거시적인 걸로 볼 때는 아마 이끼 아닌가. 이끼는 그 뭐 식물의 바퀴벌레와 같이 얼마나 많은 세월을 지구상에 살아왔는지 모르는데 요즘 사람들이 이끼에 대해서 별 관심도 없고 하찮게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근데 이걸요, 인문학적으로 보더라도 물은요, 아, 저 이끼는 물속에 잠겨서는 살지 못하고 물과 떨어져서도 못 삽니다. 항상 적당한 그 중용의 거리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여기서도 우리가 이끼한테서 배울 점이 있지 않나 싶고, 그러한 이끼를 갖다가 예, 이래 자기 애장품에 끌어들여 가지고 이런 작품을 만들었다는 데 대해서 저는 제 딸 이전에 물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공감이 가고, 에, 이끼에 관해서 이렇게 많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이 조그마한 계기도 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하시고 싶은 아, 전, 아, 저, 네.
정태만 아니, 한 말씀 하세요.
한 말씀만 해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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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하세요.
한, 한마디만
한 말씀 해주세요.
한 말씀만 수고하셨고 축하드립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아, 한마디. <laughs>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이담영 작가님의, 어, 이 준비하는 작품들에 대해서, 어, 간략한, 어, 소개말과 그리고 전시에 대한 감회 간단한 인사말 듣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쪽 조금 이쪽으로 나와서. 네. 네, 됐습니다. 네.
이쪽 나오세요. 이쪽.
아, 좀 앞으로 나가가지고 그럼 저쪽으로 예.
이쪽으로 나오세요. 이쪽으로 나오세요. 아니면은 저기 관장님 옆에 앉아서 말씀하세요.
아.
떨려요. 잘 안 떠는데, 말할 때 잘 안 떠는데 오늘 굉장히 떨리네요. 음, 울, 울컥하더라고요, 어저께 밤에. 어, 여기 다 선배님들이시고 누구나 다 첫, 전, 첫 개인전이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그 첫 개인전을 할 적에 어떤 기분이었는지 제가 오늘 느끼면서 어, 한편으로는 그랬어요. 이렇게 뭐 그거 뭐 대단한 일이라고 이렇게 사람들 오라 그러고 오라 가라 귀찮게 하고 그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다시 태어나는 기분이 들었어요. 제, 제 여태까지는 부모에 의한 또는 자식을 위한 그런 삶이었다면 지금부터가 바로 제가 살아가는 삶이지 않을까, 제가 저로서 살아가는 삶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울컥울컥 했는데, 어, 지금도 울컥하네요.
어, 박수.
<laughs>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머, <laughs> 어머, <laughs> 연주. 어, 저기 우리 저 친구 지금 들어 막 들어온 친구가 저하고 굉장히 오래된 친구예요. 저기, 음, 우리 아들 때부터 삼십 년, 지금 딱 삼십 년 된 친구예요. <laughs> 그리고 어, 제일 감사한 사람이 있어요. 이 작품을 있게 만들어준 제일 감사한 사람이 저 가운데 있는 우리 딸.
음.
네. 딸이 <laughs> 사진 찍히는 거 다들 경험해 보셨잖아요. 자, 자, 가족들이 얼마나 사진 찍히기 싫어하는지, 사진가를 가족으로 둔 사람들은 굉장히 불행하다고 <laughs> 가족으로 둔 사람들은. 근데 허용해주고 비록 여기 전시장에서만 하라고 했지만 얼굴까지 보여준 거에 대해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를 여기고요. 그리고 우리 엄마, 엄마만 보면 눈물이 나올라 그래요. <laughs> 올해 딱 팔십 대셨어요. 근데 엄마와 저와 우리 딸 이렇게 삼 대의 이야기를 저는 언젠간 꼭 하고 싶었고 그게 첫 전시에서 이루어졌다는 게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엄마 오래 살아. 너무 빨리 죽지 말고. 어, 좀 주책 맞죠? 여기서 마치고요. 어, 이런 감정적인 건 마치고 이제 작업하는 과정은 수요반 여러분들은 다 보셔서 많이 아시겠지만 아까 남편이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을 했어요. 아마도 여기에 사용된 이끼가 무덤 봉분 하나 정도는 될 거다. 양이, 캐온 양이. 그래서 그렇게 캐가, 캐서 와가지고 쟤를 다 손질하지 않으면은 여기에 달라붙질 않아요. 붙을 수가 없잖아요. 얘가 이렇게 캐오면 이렇게 두꺼워요, 얘가. 그거를 다 손으로 씻어서 일일이 다 씻어가지고 이렇게 얇게 만들어서 기본 뿌리만 남겨야 사물에 가서 붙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는 과정이 너무 힘들었고 양쪽 손가락이 다 관절염이 걸렸는데 이렇게 여기까지 걸려가지고서는 이렇게 작품을 걸 수 있었던 거는 교수님이 채찍질을 해주시고 그리고 가족들이 그 불편함을 다 감수해주고 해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또 우리 가족들 말고 감사하고 싶은 사람 우리 교수님. 그렇게 방향 못 찾고 헤매고 그랬을 적에 탁, 탁 이렇게 우리 교수님 우린 다 알죠? 이렇게 탁, 탁 잡아주시는 거 그렇게 잡아주셔가지고 이 결과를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아, 음, 자세하거나 궁금하신 내용은 또 개별적으로 작가님께 물어보거나 아니면 또 연락하는 걸로 하고요.
아 잠깐 책들 많이 사주세요.
네.
<laughs> 여기에 제가 말로 못한 다른 부분들이 이제 그냥 사진집 도록이 아니고요.
<laughs> 네.
어, 사진집으로 수필을 썼어요. 그래서 포토 에세이집을 냈는데 좀 많이 사주세요. 네.
네. 네. 이런 전시장에서 이렇게 오시면은, 예, 다 작품도 사고 책도 사고, 예, 엽서도 사고 그러는 게, 어, 당연하죠. <laughs> 네. 네. 많이들 사가시길 바라고요. 예, 음, 다들 시장하실 텐데, 예, 뭐 빨리빨리 정리하고, 예, 식사 자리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오신 것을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예, 비움갤러리 많이 홍보해 주시고 전시도 많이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자리는 여기 딱 문 나가면 바로 앞에 있는 청해거든요.
예, 예.
딱 나가면 보이는 청해라고 있어요.
어, 어.
거기로 가시면 돼요. 사진도 찍으시려고. <laughs>
이, 이게 참 재밌네요.
다 찍으셨죠 이제?
과장님, 이게 재, 재밌어요.
네? 재밌죠?
이게
예.
어.
다 이거 올려놓고 다 하셨네.
예, 이거 다 올려요.
여기는 몇 시까지 오픈해요?
일곱 시까지 오픈입니다.
아, 일곱 시.
예.
가죠.
음.
명함을 좀
음.
나도 명함 하나 드릴게요.
아니.
아, 나는 내 저거 제 회사 명함 갖고 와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 제, 저 명함인데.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비움을 테마로 많이 찍었는데 비움 갤러리에서는 전시를 못 해봤어요. 오늘 철수한 분인데 여기 엽서가 있나 보니까
하나, 셋. 음.
아, 이거 <laughs> 아, 이거구나.
아, 예.
오늘 철수했어요.
아, 예, 문의하고 선생. 아, 예.
다 나와요. 어, 내일만, 내일만 조금씩, 그러니까 내일 목요일만, 내일 목요일만 다섯 시 일곱 시까지 가고 나머지 날은 열두 시부터 일곱 시까지 다 있어요.